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솔루션의 하늘입니다. 팔월 육일 토요 방송입니다. 자, 지난주까지 같이 진행했던 박순철 기자님이 이제 이번 주부터 다른 쪽으로 이제 옮겨가게 되고요. 당분간은 저 혼자 방송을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어, 혼자 진행합니다만 알찬 내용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자, 지난주 휴장이었던 부산 경마가 이제 이번 주 펼쳐지고요. 토요 경마는 제주와 부산, 서울이 휴장이죠. 이번 주는 서울이 휴장입니다. 제주와 부산만 펼쳐지게 되는데, 어, 일단 제주는 현장에서 이제 내용 위주로 해서 제가 현장에서 아, 따로 전달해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방송은 어, 부산만 방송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자, 뭐 거두절미 생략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휴장 기간 동안 칼 갈아놨던 그러한 부산 마필들, 금주 내용 좋은 마필들이 많이 접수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휴장 전에 어, 부산 쪽과 제주 쪽 적중이 계속 꾸준하게 좋게 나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 역시 기대 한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갑니다. 토요 부산 일경주입니다. 자, 국내산 육 등급 천 미터 모두 열두 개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완성도가 낮은 마필들 간 접전 구도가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는 조금 압축이 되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어, 데뷔전을 맞이하는 마필 가운데 상당히 좋은 기록으로 주행검사를 주파를 한 마필이 있습니다. 바로 삼 번 무한열정이라는 마필입니다. 일 분 공일 초 팔 호기록이죠. 물론 뭐 채찍을 대는 등 전반적으로 큰 여력은 없었습니다. 최선을 다한 기록이에요. 하지만 국내산 육 등급 마필이 아무리 최선을 다했다 하더라도 일 분 공일 초대로 이제 주행검사를 주파했다라면 요 마필의 기본기는, 기본 능력은 그만큼 탄탄하다라고 봐줘야 됩니다. 자, 아직 두 살짜리거든요. 두 살짜리가 주행검사에서 일 분 공이 초 팔 끊었고요. 자, 데뷔전을 맞아서 분명히 더 뜁니다. 뭐 오백 킬로그램대의 당당한 체형에서 나오는 주폭, 파워, 순발력 모든 면에서 일단 데뷔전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나 라는 판단. 따라서 어, 이번 경주는 데뷔전을 맞이하는 무한열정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현군 입상을 했던 리얼퀸이라든지 또는 십구 조 김영관 마방, 마방이 무섭죠. 어, 김용건 교수의 브라, 요런 마필들이 이제 상대 세력으로 어, 거론이 될 구도가 되겠습니다. 자, 삼 파전 구도네요. 첫 경주는 무한열정, 리얼리퀸, 브라, 요 삼 파전 구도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기서 압축이 필요하겠습니다. 압축 한방, 방어 없이 한 방으로 때리는 그러한 공략으로 첫 경주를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한번 압축을 해보겠습니다.
토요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천 미터 모두 열두 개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강축이 없습니다. 일단 삼형제라는 마필이 직전 경주 선두를 앞세워서, 어, 좋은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경주 뭐 인기 일 위에 올라서겠습니다만, 어, 이 마필도 이제 결, 결승선을 앞두고 걸음이 한번 무뎌졌던 마필이고 이번에 또 오십칠이거든요. 부담 중량이 더 올라갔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 어, 뚜렷한 강축이 없는 가운데, 어, 조금은 이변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가랑여왕부터 이 번 서웁, 삼 번 예스킨, 사 번 금태, 어, 삼형제, 희망창가, 이시대 영광 등등 다수의 마필들이 도전이 가능한 흐름인데 일단 선두권을 장악할 마필들에 좀 주목해야죠. 어, 서두에 말씀드렸던 칠 번 삼형제 선두력이 좋습니다. 선두력이 좋은 마필, 여기에 출발지 이점을 안고 있는 일 번 가랑여왕, 자, 서성훈 기수 고삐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외곽에 있는 구 번 이시대 영광, 그리고 팔 번 희망창가, 자, 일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요 지금 인기 마필들이 모두 순발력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인기 마필들 구도 안에서 마무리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변수가 있다면 신인 기수들이 기승하는 마필들, 뭐 삼 번 예스킨이라든지 사 번 금태, 요런 마필들이 이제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뭐 삼복승이나 삼쌍승식 공략하실 분들은 요 이효식 기수의 금태 주목할 필요 있어요. 뭐 대형신이 탄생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기대가 될 정도로 지금 이효식 기수는 뭐 이승의 준우승 한 번, 일곱 번 기승했는데 일곱 번 기승했는데 이승의 준우승 한 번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대형신의 탄, 대형신의 탄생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어, 얘기가 나올 정도로 활약상이 아주 눈부셔요. 특히 뭐 선두권에서 버티는 그런 걸음이 아니라 추입으로 올라오는 걸음을 보이면서, 어, 입상을 해내고 우승을 해내고 있다는 점이 더 놀랍거든요. 자, 이효식 기수의 금태는 이번 경주 충분히 변수를 한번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복병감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는 삼형제, 삼형제, 희망창가, 희망창가, 가랑여왕, 칠 번, 팔 번, 일 번 요 삼 두 쪽에 조금 더 기대를 걸어봅니다. 어, 구 번 이시대 영광은 지난번보다는 레이스가 좀 힘들어 보이고 오십칠 점 오의 핸디, 예, 극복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망되기 때문에 뭐 김태경의 이시대 영광까지는 일단 뭐 눈길을 주지 않겠습니다. 칠 번, 팔 번, 일 번에 사 번 금태를 복병으로 권해드릴 수 있는 경주입니다. 토요 삼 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 모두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도 좀 인기 마필들 간 접전 구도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판단됩니다만 복병 세력하고 전력의 격차가 상당히 미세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겠죠. 자, 구 번 선샤인 알파, 팔 번 에이스맨, 칠 번 가보스타, 칠, 팔, 구 삼 파전 구도입니다. 칠, 팔, 구. 여기에 가보스타라는 마필이 뭐 직전 경주 아쉬운 삼 회 머물렀습니다만 김용건으로 교체를 하고 훈련의 성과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일단은, 어, 김용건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십구 조 김영관 마방의 가보스타를 중심으로 풀어가야 되겠죠. 자, 에이스맨이냐 선샤인 알파냐, 어, 이 두 마필 가운데 한두를 고르는 그러한 작업이 필요하겠고요.
복병권으로 일단 뭐 한번 살펴본다면 십 번 봉황의 꿈이라든지 어, 내측에 있는 이 번 재간둥이 이런 마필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현장에서 내용 확인하고 한번 좁혀보겠습니다. 가보스타를 공략의 중심에 놓고 팔 번, 구 번 홀짝 고르기 게임이 아닐까라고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요 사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여덟 대의 마필 단촐한 편성입니다. 암말만 출전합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가 아주 재밌습니다. 상당히 재밌는 경주 바로 토요 부산 메인입니다. 토요 부산 메인 승부처, 하이라이트 승부처 바로 이 사경주에서 한번 힘을 실어드리겠습니다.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A급 관리마가 출전했습니다. 어, 일단 뭐 출전 두수 몇 도 되지 않는 가운데 상당히 재밌는 내용, 휴장기간 칼 갈고 출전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주목을 한번 해주셔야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 배당판을 주도할 인기마를 삭제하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꽃배당, 중배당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환수가 보장이 된 경주 바로 사경주 메인 승부처입니다. 출전 두수 몇 도 되지 않습니다만 화끈한 환수를 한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사경주 메인으로 한번 강하게 힘을 실어 드리겠습니다. 토요 오경주입니다. 혼합 사군 천 미터 모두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이번 경주, 자, 사경주 메인에 이어서 연타석으로 승부수를 한번 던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는 삼 번 기막힌 질주, 칠 번 북영돌풍, 팔 번 폭풍신화, 삼칠팔, 삼 두의 인기가 좀 집중될 그런 흐름인데요. 자, 삼 두 가운데 한두는 일단 시원하게 자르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선두권 난타전을 이용해서, 어, 종반 멋진, 어, 역전극을 펼칠 수 있는, 어, 그러한 관리마 한두, 어, 복병마 한두까지 안고 가면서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난타전 레이스, 이 난타전 레이스 전개와 능력을 알고 접근해야 됩니다. 자, 그 접근법을, 접근법을 가지고 이번 오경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재밌는 승부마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토요 육경주입니다. 혼합사군 천이백 미터 모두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 역시 능력마가 출전했기 때문에 뭐 후차권만 잘 압축한다면 적중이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구 번 럭키타임, 최상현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럭키타임이, 자, 지금 뭐 연성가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데뷔전만 이제 삼 위를 차지했고, 어, 이후 세 번의 경주를 모두 우승을 거두고 있는 럭키타임은 뭐 이번 경주 외산 마필들과의 접전 구도입니다만 기량을 좀 인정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순발력도 있고 끈기도 있고, 어, 안정적인 전개를 바탕으로 직선주로, 어, 폭발적인 탄력까지 뽑아낼 수 있는 구 번 럭키타임을 인정하고, 자, 남은 한 자리를 찾는 경주인데요. 삼 번 태양의 질주, 데뷔전을 맞이하는 마필인데, 요 마필이 이제 유월 달에 주행검사를 치렀는데 상당히 긴 시간 동안 데뷔전을 준비를 하면서 마필의 전력을 끌어올린 마필입니다. 주행검사하고 확 달라진 걸음을 기대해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사 번 신나다르, 오 번 슈퍼이글, 이런 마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인기를 좀 모은 모을 마필들이고, 칠 번 호빵도 뭐 이제 선두력이 완벽하게 살아났기 때문에 투지가 살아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경주 어, 기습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뭐 외곽에 기습을 펼칠 마루온이라든지 어, 기막힌 선택 이런 마필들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복병 세력으로 등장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구 번 럭키타임을 인정하고 남은 한 자리를 찾는 경주, 남은 한 자리 현장에서 한번 제대로 압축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토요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삼 군 천사백 미터 모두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난타전입니다. 토요 부산 경마 가운데 가장 난타전 레이스가 아닌가라는 판단인데요. 바로 이번 경주를 어, 승부처로 역시 힘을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자, 토요 부산 마지막 승부처죠. 마무리 승부처, 화끈한 환수를 한번 안겨드릴 수 있는 A급 관리마, 휴장기간 동안 칼 갈고 출전하는 마필이 출전합니다. 일단 뭐 기본적으로 발빠른 마필들 뭐 내측에서 인기를 많이 모을 거예요. 어, 노스몰 코리아 같은 경우에 또 십구 조 김영관 마방의 마필이고 연승가도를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뭐 이번 경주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면서 어, 레이스를 풀어가겠습니다만 어, 장담 못합니다. 이번 경주는 난타전 구도입니다. 난타전 구도예요. 기본적으로 이런 경주는 저배당에 힘을 실어서는 안 됩니다. 하누리가 알려드리는 배당마, 하누리가 알려드리는 환수마, 그 마필을 공략의 중심에 놓고 들어가면서 화끈하게 마무리 승부수를 한번 던지겠습니다. 자, 이번 칠 경주 칼 갈고 출전하는 내용 좋은 마필을 현장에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 팔 경주입니다. 자, 부산 마지막 경주죠. 자, 마지막 경주는 출전 두수 아홉 두, 비교적 좀 단촐한 흐름입니다. 어, 이 등급 천구백 미터 레이스 아홉 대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인기를 모을 마필이 구 번 턴파이커, 팔 번 챔프라인, 오 번 최강이지, 요 삼 파전 구도로 어, 일단 배당판이 형성이 되겠죠. 어, 턴파이커가 천구백을 일단 선행을 나서서 무너지긴 했습니다만 경주를 한번 뛰어봤고 이번에는 두 번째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지난번보다 더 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챔프라인도 직전 공백에도 불구하고 능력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그런 만큼 이번 경주 뭐 기대를 해봐도 좋고요. 자, 오 번 세강이지 지난번에 너무 여유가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능력은 가장 압도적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부담 중량이 직전 오십삼 점 오에서 오십팔, 무려 사 점 오가 올라갔습니다. 이건 핸디캡의 어떤 절묘한 조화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오팔구 요 삼 두에 아주 재밌는 싸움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요 세 마리만 뛰는 레이스가 아니죠. 복병권이 많아요. 뭐 일 번 매직 파크부터 성산패총, 고스트 블론드, 퓨리어스 파크, Not Anymore, 뭐 안 되는 마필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전력의 격차가 아주 미세합니다. 그 와중에서도 일단 사 번 퓨리어스 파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능력을 좀 높게 보고 있는, 어, 더 뛰어줄 걸음이 더 있는 마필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어, 퓨리어스 파크까지는 반드시 한번 눈여겨봐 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사, 오 번 최강이지, 팔 번 챔프라인, 구 번 턴파이크, 요 삼 두 가운데서는 단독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턴파이크의 근소한 우세를 한번 전망해 보고 싶습니다. 어, 날씨가 상당히 무덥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더위에 지친 마필들, 요런 마필들 현장 상태를 풀어가면서 한 경주 한 경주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상 팔 경주까지 정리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어, 마지막 팔 경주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내용이 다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더 접근할 내용들, 더 이제 연락을 취할 마방들도 있고 개인적으로도 분석할 시간도 남아있기 때문에 토요경마 현장까지 좀 더 알찬 내용을 준비를 해서 어, 시청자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하누리가 이길 수 있도록 좋은 내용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